자, 연립방정식 두 개의 연립방정식 첫 번째, 두 번째. 자, 이 두 식을 더해주면 xy 항이 없어지고 x 플러스 y만 남잖아. 그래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일단 더해볼 거야. 자, 더해주면 3x 더하기 3y 묶어주면 3x 더하기 y, xy 마이너스 xy 제로 될 거고 더했으니까 12, x 플러스 y가 4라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러면 x 플러스 y가 4, 그러면 첫 번째 식에 x 플러스 y에 4를 대입해주니까 xy는 4지. 자, 그러면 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말은 x가 알파, y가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4고 알파 베타가 4라는 거잖아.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야. 그러면 변형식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니까 4의 제곱 16 마이너스 2 곱하기 4 8. 답은 8.